네, 안녕하세요. 행운방송입니다. 네, 오늘도 날씨 너무 화창합니다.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그래서 완전히 봄날씨 쑥 캐러 가고 싶어요. 냉이랑 쑥. 예, 냉이랑 쑥 캐러 가고 싶은데 오늘 우리 대통령님 병원에 오시는 날이죠. 그래서 병원으로 예, 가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와, 나오니까 예, 너무 날씨가 좋아요. 예, 그래서 <laughs> 또 한 카트 <laughs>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한 카트 지금 네, 찍었습니다. 아, 지금 예, 대통령님 예, 병원에 오시는 날이라서 예, 지금 예, 가는 중입니다. 예. 와, 그래도 마스크 지금 아무도 없으니까 <laughs> 주위에 마스크를 벗고 있는데 마스크 벗었다가는 예, 옆에 사람들한테 혼납니다. 마스크 안 쓰면은 예, <laughs> 마스크 안 쓰면 따돌림 당해요. 따돌림. 왕따 당합니다. 예, 이제 지금 버스 타러 지금 가고 있어요. 예. 와, 지금 예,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